선분 오에이와 오비를 점 O를 중심으로 회전한 것입니다. 물음에 답하시오. 선분 오에이 그리고 선분 오비 이것을 점 O를 중심으로 해서 회전하였고 역시 이렇게 회전을 한 것이다. 질문을 보니까 육 센티미터인 두 반지름과 호 B, B 프라임 요렇게 나타내 줄 수 있어요. 이걸로 둘러싸인 도형의 중심각의 크기는 몇 도입니까? 라고 물어보았네요. 선분 오비가 육 센티미터죠. 그러면 선분 오비가 육 센티미터라면 선분 오비 프라임 이것도 역시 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잖아요. 육 센티미터인 두 반지름과 호 B, B 프라임으로 둘러싸인 도형, 여기 이렇게 파랗게 표현된 이 도형을 말하는 거예요. 이 도형의 중심각의 크기는 몇 도냐라고 했습니다. 중심각이 무엇인가요? 원의 중심을 꼭지점으로 하여 두 반지름이 이루는 각, 이것을 중심각이라고 하죠. 따라서 이건 백이십 도입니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어요. 자, 이번엔 선분 오에이가 어디 있어요? 선분 오에이죠? 이것이 칠십 도만큼 회전하여 만든 도형, 요렇게 생긴 이 도형이에요. 이 도형의 호를 기호로 나타내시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호는 요렇게 찾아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호가 무엇인가요? 호라고 하는 것은요, 이 원주 위에 두 점 A, A 프라임으로 나누어지는 이 원주의 요 일부분, 요것을 바로 우리는 호라고 얘기를 하죠. 그래서 호, A, A 프라임 요렇게 기호로 나타내주면 되는 거예요. 한 원에서 두 반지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, 두 반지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, 이 위쪽에서도 찾아볼 수 있죠? 두 반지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, 어떻게 생겼죠? 부채 모양으로 생겼죠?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부채꼴이라고 한답니다. 이렇게 한 원에서 두 반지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을 부채꼴, 요거까지 기억해 둡시다.